저희 대표님께서 경과보고를 다 해주셨지만 <laughs> 제가 준비한 대로 낭독드리겠습니다. 공주원로원 주간보호센터 신축공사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공주원로원 주간보호센터는 공주원로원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 2014년 10월 홍복섭하우스 1층에서 정원 9명으로 시작하였고 2016년 2월 홍복섭하우스 1층 구식당 자리를 리모델링하여 정원 28명으로 증원하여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2020년 3월 공주시의 지원을 받아 홍복섭하우스 2층에 주간보호센터를 증축하여 현재 40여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간보호센터가 성장해 왔습니다. 그러나 많은 어르신들이 거주하는 홍복섭 실버타운 중앙에 1층과 2층 두 곳에서 운영되면서 실버타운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들께 통행 및 운영 과정에서의 소음 등으로 인해 많은 불편을 끼쳐드린 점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두 공간으로 나뉘어 어르신들을 모시다 보니 운영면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새로운 공간으로의 이전을 위해 기도하며 검토하던 중 지난해 치매전담실 건축이 완공된 후 치매전담실 아래 1층 주차장으로 되어 있던 공간을 활용하고 이곳에 주간보호센터를 신축하면 좋겠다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건축 재정이 가장 큰 문제였으나 대표 오정호 장로님께서 기도하시며 공주원로원을 위해 시설비로 일금 5억 원을 헌금하시겠다는 뜻을 한국장로교복지재단에 전하셨고 이에 허락을 받아 주식회사 세운건축에서 설계를 맡고 주식회사 경천종합건설과 시공계약을 체결하여 지난해 8월 기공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은혜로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오늘 이렇게 완공 후 주간보호센터 신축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공주원로원의 주인이시며 운영자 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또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오직 공주원로원을 위해 큰 금액을 후원해 주신 대표 오정호 장로님과 성도님들께 입주 어르신들과 임직원들을 대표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임직원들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공주원로원을 더욱 성장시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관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또한 공주원로원이 한국교회의 자랑스러운 노인 종합복지시설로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건축을 지난